할렐루야. 예, 새벽마다 수고들 많이 했는데 오늘 숙제 드립니다. 이제 우리 레위기가 70강을 넘었습니다. 70강 돌아보시고 받은 은혜를 A4 용지에 빡빡이 적어서 내일 새벽에 가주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한 줄만 써도 되고 두 줄만 써도 되고, 하나님 이런 은혜 받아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못 쓸 사람은 없으시기를 바라고 주님 앞에 돌아보시고 레위기의 부흥이 일어나서 예배운동이 일어나고 회복운동이 일어나고 예배 부흥이 일어나야 되는데 저와 여러분이 일에 주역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시대별로 사람들을 쓰시고 교회들을 쓰셨어요. 여러분 속에 소원함이 있어야 됩니다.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잘 기도하시고 쓰시고 내일 새벽에 우리 다 올려놓으세요. 각자 각자 와서 여기다 다 올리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속죄제 네 번째 제사, 하타트 정화 제사입니다. 죄를 지을 때, 제사장이 죄를 지을 때 우리의 죄는 성소를 더럽히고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됩니다. 하나님은 죄가 있는 곳에 임하실 수가 없습니다. 죄의 문제는 반드시 해결돼야 됩니다. 오늘 우리의 정답 하나가 흔들리고 있는 것은 죄는 지어도 돼, 다 짓는데 뭐 죄를 소홀히 하고 함부로 생각하는 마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죄가 있는 곳에 주의 용서가 있지만 용서가 있기 전에 죄 있는 곳에 하나님은 일하실 수가 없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이라는 대명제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죄와 함께 하실 수 없습니다. 거룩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는 반드시 해결돼야 돼요. 구약 때는 제사로, 신약 때는 예수님의 보혈로. 죄가 있는 곳에 어떻게 하나님이 일하시겠어요? 죄와 함께 기도를 올려드릴 때 받으시겠어요? 제사하고 그 다음에 죄 문제가 해결되고 기도가 올라가야죠. 그 절차에 변함이 있겠어요? 하나님이 죄가 더러운 죄가 범벅돼서 말씀과 함께 기도와 함께 올라간, 그럴 수 없죠. 죄는 반드시 해결돼야 됩니다. 아멘. 죄는 반드시 해결돼야 돼요. 그것이 성경의 대명제입니다. 해결되지 않는 죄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리고 관계가 회복되는 거죠. 속죄제의 특징은 그릇 죄를 범하였을 때, 성경은 그것이 부지중 죄를 범하였을 때, 속죄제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누구든지 부지중에 지은 죄입니다. 알지 못하고 지은 죄. 고의로 지은 죄에 대해서는 해당 사항이 없다 그랬습니다. 알면서도 지은 죄, 그건 죄와 타협하죠. 이제 양심이 점점 더 무디어지면 타협도 안 하고 죄를 짓죠. 그래서 욕심에 끌려 살아갑니다. 욕심이 하나님 말씀보다 앞서는 거죠. 전에는 가책이라도 받았어. 지금은 그런 것도 없어. 그런 양심을 화인 맞은 양심이라. 죄를 죄인 줄 알다가 죄가 죄인지도 모르고 반복돼서 지은 죄를 화인 맞은 양심이라. 교회 안에 있다 그랬습니다. 그런 사람들. 나중에 사탄에게 내준다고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말씀을 계속 주는데 하나님은 말씀으로 말씀하시는데 그 죄를 계속 범하면 사탄에게 내어준다. 그 육신은 사탄에게 내주고 영혼은 부끄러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육체를, 내 육신을 마귀에게 내던져줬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겠어요? 죄는 두려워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죄는 십자가 보혈 앞에 무시해야 됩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실정은 죄는 괜찮아, 다 짓는데 뭐. 죄에 대한 무감각. 다 그런데 뭐. 그래서 의인을 찾아보기 어렵죠. 고의적으로 지은 죄에 대해서 레위기 10장 1절 5절, 바로 10장이죠. 이제 레위기가 들어오죠. 5장, 6장, 그 다음에 제사 끝나고 고의로 범한 죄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제일 먼저 다뤄집니다. 부지중 부지중 하다가 그 다음에 갑자기 엄청난 사건 하나가 일어나죠. 레위기 10장 1절에서 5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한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 그랬습니다. 명령하지 않는 다른 불.
다른 불이란 인정하지 않는 불, 하나님께서 인정하시지 않는 불, 불은 하나님으로부터 와야 됩니다. 그것이 제단에 타올라야 됩니다. 그런데 아론과 나답은 다른 불을 드렸어요. 뭐 불이 똑같잖아. 분별하지 못했죠. 레위기의 중요한 단어가 거룩입니다. 거룩이란 구별하는 겁니다. 그렇게 구별하고, 레위기의 결정적 단어는 구별하는 겁니다. 성도를 구별하고 하나님을 다른 신들과 구별하고 다 구별, 구별, 구별. 그것이 거룩이다. 구별하는 삶을 사는 것이 성도고, 성도란 구별된 사람이고, 그러니 구별되게 살아라. 그래서 제사에 이방신들에게 제사하는 것과 다르다는 것을 이렇게 구별되게 세세하게 세세하게 해줬는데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불에 대해서 싫다, 역겹다 그런 단어를 쓰셨어요. 다른 불은 역겨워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불은 싫어하시고 역겹다 그랬어요. 결과가 어떻게 됐죠? 죽었다 그랬습니다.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시작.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아론이 잠잠했다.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시는데 가까운 아론이 두 아들이 죽었으니 얼마나 통곡하고 충격받았겠어요. 아론을 달래는 말입니다. 왜 내가 네 아들을 죽였느냐? 두 아들을 통해서 네 아들을 내가 샘플로 썼다. 내 거룩함을 나타내는, 나는 이런 하나님이라는 것을 증거하는데 네 두 아들을 썼다. 그러니 너무 섭섭해하지 말라. 너는 내게 가까이 있지 않느냐. 야, 하나님 멋있죠? 대답이 없어요. 아니, 두 아들을, 멀쩡한 두 아들을 제사장으로 썼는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다 죽었어요. 얼마나 충격이겠어요. 그래서 바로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인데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두 아들을 기회로, 그러니까 자료로 써서 온 백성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냈으니 그렇게 알아라. 너무 슬퍼하지 말아라.
이해가 될 만합니다. 한번 사람은 왔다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여졌다면 우리는 감사해야죠. 한 번 왔다 갑니다. 병으로 죽는 것보다는 억만 배 낫고, 사고 나서 죽는 것보다는 억만 배 낫고, 하나님의 영광의 도구로 쓰여진 거예요. 이 땅에서는 볼 수 없지만 천상에 가면 얼마나 하나님이 좋아하시겠어요. 도구로 써서 온 백성에게 오고 오는 오늘 하나님의 백성. 레위기 때는 1500, BC 1500, 지금까지 3500년 동안 레위기를 읽는 동안 나답과 아비후는 샘플입니다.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을 할 때 두 아들은 이렇게 됐다는 거. 하나님은 그걸 역겨워하신다는 것을 샘플로 보여주시고 영광을 나타냈어요. 그러자 아론이 잠잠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고 하나님이 쓰셨으니 얼마나 감사해. 잠잠했어요. 놀라운 거는 나답과 아비후가 이렇게 됐죠. 자, 시작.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며 그들이 나와 모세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내어냈다. 거룩한 성소에서 죽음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죄는 그렇게 무서운 거예요. 누구도 가리지 않아요. 늘 우리 마음속에 성경 교훈입니다. 사도 바울은 구약에 기록된 성경은 오늘 우리의 거울이다. 거룩한 성전에서 죄를 범했을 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살랐어요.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거룩한 교회 안에서 지은 죄들이 무시될 수 없죠. 우리가 어디까지 죄에 대해서 무디어져야 될지, 죄를 함부로 짓고 아무렇지도 않으니까 죄는 그런 거야. 자신의 삶의 기준이 돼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거룩을 나타내요. 어제 아침에 드린 말씀도 거룩함과 화평이 없이는 뭐라고요? 주를 보지 못하리라. 말씀 올려놓은 거 있으면 와서 보시고 하나님 주신 말씀으로 눈이 번쩍하고 우리의 삶의 기준이 돼야죠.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보지 못한다 그랬어요.
근데 그들이 10장 9절에 보니까 포도주나 독주를 마셨어요. 같이 봅니다. 시작. 너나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아서 너희 사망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영영한 규례라. 성전에 나오면서 술 마시고 와요. 그리고 다른 불을 드린 거예요. 그 마음속에 하나님이 없었죠. 고의로 범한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직접 다룬 사건입니다. 예, 속죄제는 그래서 고의로 다룬 죄가 아니고, 고의로 범한 죄가 아니고, 예, 부지중에 알지 못해서 죄를 범했을 때는 용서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죠. 그게 속죄제입니다. 그래서 번제는 원죄를 해결한 제사, 소제는 원죄가 해결됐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죄의 근원이 해결되고 하나님과 내가 길이 열린 거죠. 그래서 시온의 대로가 쫙 열렸어. 그래서 감사해서 소제를 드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과 화목하는 영광을 주셨죠. 사실 하나님과 화목에 대한 말씀들 성경에서 찾아보면 하나님과 화목하고 주의 보좌 앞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이 누리고 받고 행복하고 뭐 성경에 뿐만 아니라 얼마나 많이 찾을 수 있겠어요. 세상을 탓하지 말라. 세상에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화목제를 통해서 주의 보좌 앞에 나가면 황홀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죠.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억만 배나 되는 힘을 화목제를 통해서 우리는 주의 보좌 앞에 나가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담대하게 나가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해 담대하게 나가라. 거기서 시은소에서 은혜를 받고 세상을 이겨내라고 말하죠. 해독제, 피난처, 힘을 얻는 발전소가 기다리고 있는 성소, 휘장문을 열으시고 들어가면 주의 보좌가 기다리고 있는 거죠. 그런데 범죄가 맞기 때문에 먼저 제사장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제사장이 죄를 범하면 온 백성에게 영향을 미친다. 그러므로 피를 손가락에 찍어서 성소 이 휘장에서 7번 휘장 앞에서 뿌려라. 7번 찍어 뿌려라. 그러니까 첫째는 죄는 반드시 해결돼야 된다. 그러나 지도자의 죄는 강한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죄를 반드시 해결하고 나가라. 여러분이 가정의 가장으로서 또 뭔가 교회의 직분을 받은 자로서 소홀히 하면 안 될 것 중에 하나가 죄 씻음입니다. 핏뿌림을 통한 죄 씻음. 반드시 있어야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휘장 향단 앞 요 앞에서 7번 피를 뿌립니다. 7번은 어제 다 했으니까 7번 피 뿌리면 성소 정면 최상단, 그러니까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가장 끝부분, 이제 휘장이 쫙 열리기 전에 바로 그 부분, 거기까지 가서 바로 한 발짝만 딱 들어가면 이제 지성소죠. 그 앞에 피를 뿌리고 죄의 사함을 받으라. 그리고 이제 길이 열리고 들어갈 수 있게 하셨죠. 지성소로 들어가는 입구, 그래서 딱 들어가면 은혜가 베풀어지죠. 새벽 기도가 왜 중요하냐? 세상의 상처, 아픔, 무거운 짐들을 지고 와서 이제 구약으로 따지면 휘장이 딱 갈라지고 들어가는 거죠. 주님 계신 보좌에 가서 그 주님 앞에 내려놓고 응답을 받는 거죠. 상상만 해도 황홀하잖아요. 여러분을 인생 사는데 누가 받아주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사를 누가 들어주겠어요? 여러분의 인생의 무거운 짐을 누가 다 들어주겠어요? 하나님은 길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런데 죄를 지어요? 참 무책임한 사람이죠. 여러분의 인생 문제를 누가 과연 해결해 줘요? 이해되면 하면 누가 해결해 주냐고. 여러분의 가정 문제를 누가 해결해 줘요? 오직 응답해 주시고 풀어주실 분은 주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주님의 보좌 앞에 가야죠. 그런데 하나 딱 걸림돌이 있는 거예요. 그게 죄예요. 그게 화목제, 속죄제예요. 죄를 가지고는 들어올 수 없다. 대명제 아니에요. 죄를 가지고는 들어올 수 없어. 죄가 있는 한 나를 만날 수 없어. 해결하고 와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더러 해결하라는 게 아니라 구약에는 짐승의 피로, 신약에는 예수님의 보혈로 해주셨다. 그래서 구약을 통해서 신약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그림을 찾는 거죠. 그래서 휘장의 의미는 예수님의 몸이다. 짐승도 아니고 하나밖에 없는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서 자기 몸을 찢으셨어요. 그리고 휘장이 갈라졌어요. 휘장 앞 피, 예수님의 피. 7번 뿌려라. 7번. 손가락으로 찍어서 7번.
그때 그 제사장의 심정이 어떻겠어요? 내가 미련하고 바보고 왜 알지 못하고 죄를 지었냐. 하나님, 내 무식함과 무지함을 용서해달라. 7번 뿌린 거예요. 바로 그 뒤에는 하나님 보좌가 계시잖아요. 그 앞에서 7번 뿌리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의 보좌 앞에 가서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내 죄를 용서해달라고. 용서해달라고. 내가 알지 못하고 부지중에 했으니 용서해달라고. 그때 그 심정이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히브리서 10장 19절 20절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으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보혈, 예수의 피 뿌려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는 것이죠. 그 다음에는 향단에 뿔을 바르라. 이제 뿔을 성소 앞에서, 휘장 앞에서 뿌리고, 있습니다. 이제 휘장 앞에서 뿌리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향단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향단 우측에, 우리가 보기에 우측에는 떡상, 좌측에는 등대, 촛대, 7개 촛대. 그래서 떡은 예수님의, 다 예수님의 상징하는데 말씀, 예수님은 빛이시다. 예수님은 생명의 떡이시다. 그 다음에 가운데 향단이 있습니다. 향을 늘 피우는 향단, 그 향단에 대한 말씀입니다. 거기에다가 피를 뿌려라. 그래서 회복시킬 향단은 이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7절 말씀 같이 봅니다. 4장 7절 시작. 제사장은 또 그 피를 여호와 앞 곧 회막 안 향단 뿔들에 바르고 그 송아지의 피 전부를 회막문 앞 번제단 밑에 쏟으라. 그러니까 피를 가지고 와서 세 가지 해야 되는 거예요. 첫째는 휘장 앞에서 7번 뿌리고, 그 다음에는 돌아서서 향단 네 뿔에다가 바르라. 그리고는 밖으로 나가서 제단 밑에 다 쏟으라. 그렇게 함으로 피에 대한 절차는 끝나죠. 두 번째 절차입니다. 향단 뿔에 바르라. 7절. 향단은 뭐냐? 기도를 상징합니다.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의 보좌에 우리의 요청을 드릴 수가 없죠.
그래서 기도는 상징, 기도를 상징하는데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을 보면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제단에, 하나님 보좌 앞에 금제단이 있더라. 그러니까 성소에 있는 향제단은 그림자죠. 진짜는 하나님의 보좌 앞에 금제단이 있죠. 거기다가 올려놓습니다. 오늘 기도하는 우리 모든 기도를 천사가 가지고 가서 다 올리는 거죠. 그러니까 올리기 전에 뭐 하라고요? 피를 바르라. 죄 용서함을 받고 씻음을 받고 그 다음에 기도를 올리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 너무 감사하는 부분입니다. 향연은 기도 제목이에요. 기도 내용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 겁니다. 상상만 해도 얼마나 감사해. 얼마나 대단하냐. 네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 그러나 죄는 해결해라. 죄를 해결하는 데는 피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보혈 찬송하고 보혈의 피가 있음을 감사하고 내 기도가 올라가기 전에 주의 보혈로 씻어달라고 기도하고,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의 불에 담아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은 우레도 번개도 지진도 움직이죠. 하나님이 쓰시는 도구 우레, 번개, 지진. 기도가 난 후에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죠. 기도의 권세는 이런 권세다. 누가 번개를 만들고 치게 하겠어요? 누가 지진이 나고 일으키게 하겠어요? 기도잖아요. 기도는 이런 강력한 역사가 있다. 믿어라. 아멘. 좌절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 앞에 올라갈 때 죄 씻음 받은 기도는 번개도 지진도 우레도 터지죠. 뭐가 두렵습니까? 우리의 기도는 강력한 역사입니다. 이것을 막는 것이 죄입니다. 그래서 죄 문제를 해결하도록 허락해 주셨으니까 기도의 권세와 기도의 특권과 기도의 능력이 역사되기 전에 죄 씻음 받으라. 그래서 찬송하고 보혈 찬송하고 주님 씻어달라고 기도하고 또 찬송하고 보혈 찬송, 보혈 찬송. 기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혈 찬송이 중요하지. 보혈의 능력을 확실하게 의지하고 나갈 때, 야, 우레가 터졌어요. 번개가 터졌어요. 지진이 터졌어요. 우리 기도가 이런 역사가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이 험한 세상에 기도의 능력을 회복하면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데 향단이 딱 있는, 중앙에 탁 휘장 앞 바로 앞에 향단이 있잖아요. 거기서 향을 피우잖아요. 제사장이 향을 피워서 올리는데 그게 우리의 기도라. 그런데 그 기도가 주의 제단에 불을 담아 땅에 쏟으니 우레가 터지고 번개가 터지고 지진이 터졌어요. 코로나 이까지 까야 뭘 두려워. 더 큰 게 와도 기도가 살아있다면 두려워할 게 없죠. 이 시대에 이런 기도의 능력이 회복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향단은 기도를 상징하고 뿔은 권세를 상징해요. 죄가 있을 때 권세가 약화되잖아요. 그러므로 이 권세를 회복하기 위해서 향단의 뿔에다가 피를 바르라. 신앙이 떨어지고 죄 짓고 하나님 멀어지고 기도할 마음이 없잖아요. 기도해도 들어주실까 하나님이? 근데 놀라운 거는 내가 네 기도를 다 들었다. 그런데 네 믿음이 없으니 내가 일할 수가 없다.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 역사하시기 때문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이 일하실 수가 없잖아요. 근데 죄를 지었는데 어떻게 믿음이 생겨? 믿음부터 회복하셔야 돼요. 아멘. 믿음이 회복되려면 주의 보혈을 의지하고 성경을 한없이 읽으세요. 한없이 읽으세요. 닳고 닳도록 읽으세요. 왜? 믿음은 들음에서 나니까. 성경이 멀어지면 믿음이 떨어져요. 하나님이 주의 종이 선포하는 말씀이 멀어지면 믿음이 떨어져요. 기도의 능력이 없어요. 하나님 다 준비해 놓으셨다. 그 권세가 약화되는 거죠. 그래서 기도 응답으로 권세가 회복되려면 피뿌림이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기도를 탓하지 말고 내 속에 죄가 있음을 탓하세요. 다른 사람을 탓하지 말고 내 속에 죄가 있음을 탓해야 돼. 나 오늘 또 주님은 보혈의 피를 허락해 주셨어요. 씻어라. 그리고 내게 나와라. 번개로, 우레로, 우박으로, 지진으로 하나님 역사하신다. 해결이잖아요. 우레 한 방이면 끝나는 거죠. 지진 한 번 터지면 끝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은 이르시다. 다 준비되어 있다. 금제단에. 이제 이 능력이 필요합니다. 주여, 우리 교회 이 능력, 주의 종에게 이 능력, 우리 가정에 이 능력을 주십시오. 문제를 보고 기겁하지 말고 기도의 능력을 받아야지. 권세를 받아야지. 아멘.